수능 날 아침 가방 챙기면서 아, 뭘 빼먹은 거 없나? 괜히 불안하고 초조하시죠? 그런 여러분을 위해 인생 최대의 시험, 수능 당일 자신감과 평온함으로 시험 가방을 챙길 수 있는 모든 꿀팁을 담은 최종 체크리스트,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. 자, 그럼 가장 먼저 뭘 챙겨야 할까요? 놀랍게도 어떤 서울대 선배가 말하길 가장 중요한 준비물은 바로 여러분의 마음가짐이라고 합니다. 그래서 저희가 준비했습니다. 바로 이 마음가짐부터 시작해서 가방 속에 꼭 챙겨야 할 비밀병기까지 하나하나 짚어보는 최종 체크리스트. 같이 한번 완벽하게 점검해 볼까요? 자, 그럼 본격적으로 시작해 볼게요. 근데 우리가 막상 이런저런 물건을 챙기기 전에 진짜 중요한 게 있어요. 바로 여러분의 머릿속에, 마음속에 챙겨야 할 것들이죠. 그리고 수능 당일 최고의 컨디션을 만든다는 건요. 막 불안에 떨지 않고 아, 나 그냥 준비한 만큼만 다 보여주고 오자 이렇게 딱 침착하고 안정된 마음을 유지하는 거예요. 자, 마음의 준비가 끝났다면 이제 진짜 가방을 쌀 차례죠. 이건 없으면 시험장에 들어가지도 못해요. 이름하여 빅쓰리입니다. 수험표랑 신분증, 이 두 개는 진짜 두 번, 세 번 확인하세요. 없으면 시험 못 봅니다. 정말로요. 그리고 시험장에 시계 없는 거 아시죠? 그러니까 꼭 아날로그 시계, 배터리 넉넉한지 미리미리 꼭 확인해야 돼요. 자, 이제 반대입니다. 이건 진짜 실수라도 가져가면 그냥 그날 시험 끝이라고 생각하셔야 돼요. 정말 큰일 나는 금지 물품들입니다. 뭐 스마트폰, 스마트워치 이런 건 당연히 안 되는 거 다들 아실 거고요. 근데 의외의 복병이 있어요. 바로 전자담배. 이것도 전자기기입니다. 그리고 디지털 시계처럼 시간 표시 외에 다른 기능이 조금이라도 있는 시계 전부 다 안 됩니다. 아니, 그럼 전원 그냥 끄고 가방 깊숙이 넣어두면 안 되나? 하고 생각하시는 분들 분명히 계시죠? 이게 제일 많이 하는 질문인데 정말 중요합니다. 정답은 절대 안 됩니다. 꺼져 있든 켜져 있든 가방 안에 있든 주머니에 있든 그냥 가지고 있는 것만으로도 부정행위로 간주될 수 있어요. 그러니까 일 교시 시작하기 전에 무조건 감독관님께 내야 합니다. 전자기기 말고도 또 있어요. 평소에 쓰던 내 손에 익은 샤프? 안 됩니다. 기름종이나 눈금 있는 자, 칼, 가위 같은 것도 시험 중에는 책상 위에 있으면 안 돼요. 자, 그럼 이제 제일 헷갈리는 것들, 이거 가져가도 되나, 써도 되나, 이렇게 애매한 물품들 있잖아요. 제가 딱 정리해 드릴게요. 시험 볼 때 되는 거랑 쉬는 시간에만 되는 거. 핵심은 이거예요. 시험에 집중하는 데 도움이 되는 귀마개나 추울 때 덮을 담요 같은 건 감독관한테 미리 확인만 받으면 괜찮아요. 하지만 요약 노트나 초콜릿처럼 공부에 관련된 거나 먹을 건 시험 시작 종 치기 전에는 무조건 가방에 다 집어넣어야 합니다. 아셨죠?
사. 그럼 기타 물품 최종 정리. 탁상시계 똑딱거려서 안 됩니다. 슬리퍼 편하게 갈아 신으세요. 괜찮습니다. 수정 테이프 이건 꼭 개인 거 챙겨가세요. 휴지 당연히 됩니다. 자, 이제부터가 진짜 꿀팁입니다. 시험을 먼저 치러본 선배들이 야, 이거 진짜 신의 한 수였다 하는 시험장 비밀병기들을 공개할게요. 옷차림, 이거 정말 중요해요. 시험장은 환기 때문에 더울지 추울지 아무도 몰라요. 막 긴장해서 덥다가도 갑자기 추워질 수 있거든요. 그래서 무조건 겹쳐 입으세요. 안에 반팔 하나 입고 그 위에 집업 후드, 그리고 겉에 가벼운 패딩. 이게 거의 공식입니다. 아니, 근데 이런 경험담이 있어요. 시험장에서 나눠주는 샤프 있잖아요. 그게 시험 보다가 세 번이나 고장났다는 거예요. 생각만 해도 아찔하죠. 그래서 비상계획이 필요합니다. 지우개는 잘 지워지는 걸로 꼭 내 거 챙기시고요. 수능 샤프랑 같은 영 점 오 밀리미터 에이치비 샤프심도 여분으로 챙기세요. 혹시 모르니 그냥 일반 연필 몇 자루도요. 그리고 끊김없이 잘 나오는 수정 테이프, 이건 진짜 필수입니다. 그리고 쉬는 시간마다 뇌에 연료를 공급해 줘야죠. 점심을 너무 많이 먹으면 졸리니까 초콜릿이나 바나나, 에너지바 같은 걸로 간단하게 당 충전하는 게 좋아요. 특히 바나나가 포만감도 주고 좋다고 하더라고요. 자, 이제 가방은 완벽하게 챙겼습니다. 그럼 마지막으로 챙겨야 할 것, 보이지 않지만 가장 강력한 무기, 바로 여러분의 강철 멘탈입니다. 어떤 서울대 선배가 이 주문을 추천했대요. 문제는 어차피 어려울 거고 주변은 시끄러울 수 있다. 하지만 그 어떤 것도 나를 무너뜨릴 순 없다. 나는 내가 준비한 것만 보여준다. 시험 시작 전에 이걸 마음속으로 한번 되뇌어 보세요. 정말 큰 힘이 될 겁니다. 그리고 이 모든 걸 관통하는 최고의 마인드셋이 바로 그러려니 정신입니다. 아, 그냥 그런가 보다 하고 쿨하게 넘어가는 거죠. 옆 사람이 다리를 떤다고요? 아, 저 사람은 원래 저런가 보다. 그러려니. 감독관님이 너무 무섭게 생겼다고요? 그러려니. 듣기 평가하는데 갑자기 밖에서 누가 소리친다고요? 아, 그럴 수도 있지. 그러려니. 일 교시가 역대급으로 어려웠다고요? 괜찮아요. 나만 어려운 게 아니라 모두에게 어려웠을 테니. 그러려니. 자, 이제 가방도 마음도 모든 준비가 끝났습니다. 여러분이 시험장에 가져갈 가장 강력한 무기는 뭘까요? 바로 지금까지 흔들리지 않고 공부해온 여러분 자신, 그리고 그 자신감입니다. 모두들 정말 좋은 결과 있기를 진심으로 응원하겠습니다.